Always be classy. 자, 오늘은 쇼핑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저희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제가 사실은 고등학교 때부터 패션에 관심이 되게 많았습니다. 계속 이제 쇼핑을 해오다 보니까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죠. 그래서 삼십 대로 넘어오면서부터는 아, 이런 옷들은 사면 무조건 후회하는구나, 잘 안 입게 되는구나, 그런 기준들이 생겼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해봐도 좀 클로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실 수도 있겠다 싶어서 오늘은 이 주제로 컨텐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매하면 결국 후회하는 아이템. 자, 일단 첫 번째는 단추가 저렴해 보이는 옷이에요. 단추. 지금 보면 이제 이런 단추들이 다 별게 아닌 것 같아도 이 사소한 단추 하나하나가 정말 옷을 확 저렴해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면 셔츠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이런 흰색 단추인데 이런 자개 느낌이 나는 게 있고, 할로윈 때 입는 옷들에 붙어있는 흰색 플라스틱 얇은 단추 있죠. 그런 게 붙어있는 셔츠들이 있어요. 짙은색 셔츠를 구매를 할 때 금색이라든지 너무 이제 반짝거리는 은색 단추들이 달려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정말 저렴해 보이고 손이 잘 안 가서 안 입게 됩니다. 이 아우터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단이나 핏이나 뭐 활동성이나 이런 것들 다 체크가 되셨다면 마지막으로 꼭 단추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너무 저렴해 보이진 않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과한 패턴이나 색상을 가진 옷들. 아, 물론 이제 지금은 저는 직업이 유튜버로 바뀌었으니까 뭐 화려한 옷들도 많이 입고 하는데, 뭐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이제 입곤 하는데, 일반 이제 회사원이었을 때는 너무 이제 화려한 패턴이거나 평소에 잘 입지 않는 컬러의 옷을 사게 되면 가지고 있는 옷들이랑 매치가 <laughs> 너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 시즌 정도 막 아, 샀으니까 막 꾸역꾸역 입다가 다음 해부터 이제 이 옷장 저 구석으로 밀려나게 되는 거죠. 특히 이제 명품 브랜드들 중에서 패턴이나 색상이 화려한 것들이 많죠. 그런 아이템을 구매하실 때는 꼭 숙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비싼 여름옷. 아, 여름에는 아무래도 땀을 많이 흘리죠. 그래서 여름 옷들은 다른 계절의 옷들에 비해서 세탁을 훨씬 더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비싸고 좋은 소재의 옷들을 사더라도 결국에는 변형되기 마련이죠. 그래서 저는 특히 여름 이런 티셔츠들은 소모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합니다. 예를 들면 뭐 제가 구매하는 돈을 이 정도까지는 쓸 수 있다 싶은 브랜드들이 이제 이런 거, 메종키친의 반팔 티셔츠인데 십만 원 넘었나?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이것도 저는 굉장히 <laughs> 큰맘 먹고 구매를 했었고, 왜냐면 여름 옷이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이거 스투시 건데, 스투시의 Midnight Insanity 티셔츠죠. 저는 이게 이 뒷부분이 반고흐를 연상시키는 프린트가 있는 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비쌌던 것 같아요. 십만 원 전후 정도 주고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저는 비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결론은 여름 옷은 너무 비싼 것에 투자를 하시지 않는 것이 좋다. 차라리 그 돈을 가을이나 겨울, 봄옷에 투자하시면 훨씬 더 효율적인 소비를 하실 수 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굉장히 예쁘지만 불편한 신발. 저는 이제 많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발볼이 넓습니다. 이 이예요.
그래서 이제 특히 칼발인 분들을 위해서 제작된 유럽 브랜드들의 신발은 제가 구매를 안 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dress up을 할 때는 신어줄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데일리로 신어주는 신발은 무조건 내 발에 편하고 안전한 신발만 구매를 합니다. 예전에 유행 안 타는 운동화 추천 영상이 있었죠. 거기서 나온 신발들이 제가 말씀드린 기준들에 해당이 좀 되는 것 같고요. 거기에 이제 또 반스 신발도 나오긴 하는데 웬만하면 cushioning이 적은 신발은 데일리 슈즈로 사지 않게 되더라고요. 착용감이 떨어지면 잘 안 신게 돼요. 그래서 예전에 저희 영상에도 신발 디자이너신가? 그런 전문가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한국인의 발에는 뉴발란스가 최고가 아닌가, 그 댓글에 크게 공감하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세일하는 옷. 저는 이제 트위티님이랑 쇼핑을 좀 많이 다니는 편인데 충동 구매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십 대 때는 좀 했었는데 결국에 또 잘 안 입게 되는 옷들이 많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정말 사고 싶었던 옷인데 세일을 한다. 그러면 이제 그건 무조건 사야겠죠. 근데 계획에 없던 옷인데 되게 저렴한데 이번에 안 사면은 나중에 좀 비싸게 살 것 같은데 싶어서 구매했던 옷들은 결국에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특히 이제 유행을 타는 컬러나 패턴을 가진 옷을 세일 때 사면 유행이 지난 뒤에는 진짜 안 입게 되죠. 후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이유 없이 남들을 따라 사는 옷. 본인에게 어울리지 않는데 요즘에 유행을 한다거나 혹은 이제 티비나 유튜브에서 누군가가 추천하는 옷을 무조건 따라 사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마다 진짜 체형이나 피부색이나 분위기 이런 것들이 다 다르겠죠. 찾다 보면 본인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으실 수도 있을 텐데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을 하거나 다른 사람의 의견에 의존을 하는 그런 쇼핑을 하시게 되면 본인의 스타일을 찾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나만의 어떤 개성이 발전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쇼핑을 할 때는 거의 대부분 제가 입어보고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 자, 일곱 번째, 너무 저가의 액세서리도 구매를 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노점상이나 플리마켓에서 판매되는 액세서리 중에 물론 이제 좋은 품질의 액세서리들도 있을 수 있겠죠. 확률상 저가로 판매가 되는 것이 있다면 품질에 대한 확신을 하기가 좀 힘들죠. 또 제 동생 같은 경우에도 저랑 호수 같은 데 놀러 갔다가 거기에서 열리는 플리마켓에서 팔찌를 구매한 적이 있어요. 근데 얼마 지나니까 너무 변색이 심하게 되고 저렴한 티가 너무 나게 되다 보니까 아예 안 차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옛날에도 이제 소개드렸던 건데 이런 액세서리 전문 브랜드들이 있어요. 이건 이제 노미네이션이라는 이탈리아 브랜드 팔찌인데 이런 이제 전문적인 브랜드에 가셔서 충분한 고민을 하신 뒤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는 어, 패스트 패션 브랜드의 아이템. 패스트 패션 브랜드의 옷들은 저는 진짜 좀 소모품처럼 생각을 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제 에스피에이 브랜드 순위 매기는 컨텐츠를 할 때 요걸 샀었죠. 스파오에서 샀는데 디즈니랑 콜라보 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잘 입고 있습니다. 네. 얼마나 더 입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솔직히 들어요. 이너에 입는 옷들은 괜찮은 것 같거든요. 기본템들을 구매하시는 건 괜찮은 것 같은데 특히 아우터 같은 경우에도 이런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 구매를 하면 몇 해 못 입더라고요. 뭐 코트나 뭐 패딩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오히려 패스트패션 브랜드보다는 좀 더 투자를 하셔서 괜찮은 브랜드를 구매하실 걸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 아홉 번째. 아, 요거는 이제 제가 삼십 대가 돼서 진짜 절실히 느끼는 건데 백 퍼센트 마음에 들지 않는 아이템은 구매를 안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이건 진짜 너무 좋고 사고 싶다라는 아이템이 있으면 그걸 사시는 건 맞는데 어, 기존의 옷들이랑 얼마나 어울릴지, 어, 소재는 좀 괜찮은지, 내가 입었을 때 진짜 멋있어 보이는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고심하고 백 퍼센트 만족을 했을 때 구매를 해야 좀 후회가 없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괜찮네 이렇게 해서 구매한 것들은 손이 좀 안 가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아, 오늘 이거 입고 나가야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아침부터 막 기분이 좋아질 정도의 아이템을 구매를 하시면 진짜 돈값 합니다. 네, 지금까지 어, 사면 결국 후회하는 아이템 어, 아홉 가지 종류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어찌 보면 좀 당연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정리를 하다 보니까 도움이 되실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한마디로 쇼핑은 좀 더 고민을 하시면서 진짜 마음에 드는 것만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클로버 여러분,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쇼핑으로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